밤중 바람이 거세고 바다는 흔들리고 있었다. 제자들은 두려움 속에서 예수님을 보았지만 유령인 줄 알았다. 그런데 베드로만 말했다. 주여, 만일 주시거든 나를 명하여 물 위로 오라 하소서. 예수님은 단 한마디만 남기셨다. 오라. 위험을 감수할 때 주님을 가장 가까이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배 안의 안전은 평안 같지만 순종 없는 평안은 진짜 믿음이 아닙니다. 베드로가 물 위를 걷는 사건은 정말 놀라운 기적입니다. 하지만 더 놀라운 건 그 기적을 경험한 사람이 오직 한 명이라는 겁니다. 다른 제자들은요, 배 안에 있었습니다. 예수님을 보았지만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. 보았지만 경험하진 않았습니다. 믿음 없는 사람은 두려워하지만 믿음 있는 사람은 두려움 속에서 한 걸음을 내딛습니다. 오늘 우리는 안전한 배 안에서만 신앙생활을 하려 합니다. 교회 안에서 예배는 잘 드리지만 직장에선 침묵합니다. 기도는 하지만 행동은 없습니다. 하나님께 말씀해 주세요라고 기도하면서 정작 오라 말씀하시면 망설이게 됩니다. 그 순간 주님은 말씀하십니다. 물 위로 나오라. 안전한 배에서 나와 나를 향해 한 걸음을 내디더라. 배 안에 남은 사람들은 실패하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아무것도 경험하지 못했습니다. 베드로는 물에 빠지는 실패를 경험했지만 예수님의 손을 가장 가까이에서 붙잡은 사람도 베드로였습니다. 믿음은 실패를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향해 한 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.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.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. 오라. 내가 있는 그곳에서 나 있는 곳으로 한 걸음 내디더라. 안전한 배 안이 아니라 나와 함께하는 불확실한 길 위로 나오라. 그 길이 물 위일지라도 예수님이 계시다면 그 길은 안전합니다. 당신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? 안전한 배 아닙니까? 아니면 물 위입니까? 오늘 배 밖으로 나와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십시오. 그곳에 당신을 붙잡을 예수님의 손이 기다리고 계십니다.